아이엠에프 전이었다. 어느 족발집에 잠옷바람의 손님이 아이를 데리고 찾아왔다.
아저씨, 우리 아이가 이 집에서 족발을 먹어보더니 오늘도 족발 먹고 싶다고 하도 붙여서 잠옷바람을 나왔어요.
하루 걸러 족발 사러 오는 손님, 거의 매일 오다시피 하는 손님. 족발 요리 비법을 전수받지 못한 족발집 주인 아들은 불안해하기 시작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아버지, 그게 뭐예요?
음, 약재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의 모 족발집 주인이 족발에 중독성 약물을 넣어 판매한 혐의로 오늘 검찰에 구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아이엠에프가 터졌다. 손님들의 발길이 확 뜸해지자 주인집 아들은
야, 손님이 안 온다!
한시름 놓았다고 한다.